<clears throat> 자, 안녕하십니까, 익사이팅입니다. 자, 지금 어, 영화 보러 지금 극장 가고 있습니다. 예, 극장 가고 있는데 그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요즘에 아직도 어 뭐랄까 그 아 그 뭐라 그러지? 어 뭐 일본 불매운동 아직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오늘 영화 관람은 예, 무료로 예, 무료 포인트로 보는 거니까는 <laughs> 좀 뭐라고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제가 영화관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그 통신사 할인으로 예, 무료로 보는 겁니다. 무료. 예. 결제 금액은 빵원이고요. 예, 무료로 귀멸의 칼날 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저 말고 보러 오신 분들이 계세요. 계신데 성, 일단 성인은 없어요. <laughs> 다 학생이거든요. 어디 뭐 졸업식이 있었나 봐요. 학생 몇몇 분들이 있는데 지금 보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지금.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들어왔고요. 원래 다른 분들한테 피해주면 안 되잖아요. 네. 자, 아무도 없습니다. 오, 어쨌든 좀 재미들이 되게 많았었는데, 어, 뭐야, 깜짝이야. 어, 시작한다.
형, 그, 왜 익사이쿠야, 익사이쿠?
어. 익사이쿠?
어,
야, 어저께 너 나 수염 밀어야 된다고 했잖아.
어,
수염 밀지도 않고 바로 보고 왔어. 렌고쿠라고 알아?
아니,
렌고쿠 몰라?
어,
와, 화공 띄워줄게. 이거 있지?
어, 와, 어, 뭐야?
보이지? 너 이거 아직 안 봤지?
어,
이 친구가 렌고쿠거든?
어,
와, 이거 보라는데 일단은 성인은 나밖에 없었고, <laughs> 일단 성인은 나밖에 없었어.
어,
야, 이 친구가 렌고쿠거든?
어,
거의 화염의 왕이야. 이게 선택을 해야 돼.
어,
번개, 물, 바람, 땅, 뭐 요런 게 있어.
어.
얘가 렌고쿠인데, 아, 이거 말해줄 수가 없어요, 내용을. 아, 어, 스포.
왜 스포?
근데 사실 내용은 사람들이 이미 다 알아. 만화책이 먼저 나왔기 때문에 일단 내용, 내용은 다 알아, 일단. 어? 내용 알면서 보고 온 거야. 어? 와, 이거는 진짜 뜨거운 남자의 영화야. 그냥 꼭 봐야 돼. 봤는데 약간 그 애들이 좀 있었거든?
어,
내가 거기 딱 줄 서 있었어.
어,
약간 나를 조금 이상하게 보더라고. <laughs> 네, 나를 조금 이상하게 보더라고. 그래서 아니, 난 사람 아니여?
어,
그래서 나보다 한 스무 살 정도 어린 애들, 거의 그 급 애들이 이거 그때 갔더니 거의 보고 나온 애들. 난 그 다음에 보려고 이제 줄 서 있었거든.
어,
약간 나를 조금 이상하게 보는데 그럼 어떡해.
어.
이거 재밌는데 봐야지. 그럼 와, 이거 봤는데 와, 형 여섯 번 울었잖아. 형 여섯 번 울었잖아, 이거 보고.
여섯 번을 울었어?
어, 개쌉지린다니까. 그래서 렌고쿠와 얘 지려. 진짜 얘가 불 쓰는 애인데 주인공은 물 쓰는 애거든.
어, 어,
와, 오늘, 오늘만큼은 나는 익사이 쿠다. 알았지? 어.
오케이.
야, 쿠라는 말, 야, 진짜 형 어렸을 때 디제이 쿠라는 말 있었거든?
어,
디제이 쿠 이후로 요즘 뜨고 있는 사람 여러분들 익사이 쿠입니다. 와, 이거 너무 재미있어. 근데 이게 좀 문제가 뭐가 있냐면 사실 이게 일본 만화거든?
어, 어.
근데 요즘 우리 불매운동 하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좀 우리나라 영화관이 많이 죽었잖아. 이걸로 해서 영화관이 좀 장사 잘 됐으면 좋겠어. 물론 일본 만화기 때문에 형 같은 경우는 돈 내고는 안 봤어. 무료 포인트로다가 보고 왔어. <laughs> 오늘 그 핸드폰 요금 내면은 조금 조금씩 포인트 쌓이거든?
어,
그걸로다가 형 무료 포인트로, 여러분들 저 무료 포인트로 보고 왔습니다. 예, 야, 빵원이에요, 빵원. 무료 포인트로. 심지어 우리 동네는 이 포인트가 또 안 돼. 옆 동네까지 가서 보고 왔어.
어,
와, 진짜 재밌더라. 일단은 무료로 볼만은 해. 진짜로 너무 재밌었다.
어,
와. 여러분들도 나중에 혹시나 기회 되시면은, 예, 엄마랑 같이 손잡고 이거 한번 보세요. 귀멸의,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 편. 갔더니 막 혹시나 성인분들은 조금 이게 갔는데 이게 어린애들 무슨 졸업식이 있었나봐. 애들이 졸업장 들고 있었거든? 근데 애들이 나오고 내가 그 다음 타임이었는데 들어갔는데 들어갔더니 저거였어.
음.
아, 근데 이게 말이 안 된 게 내가 걔네들은 딴 걸 봤나? 어쨌든 간에 내가 딱 보러 갔는데 애들이 조금 나를 이상하게 쳐다보더라고. 어. 그래도 뭐 재밌게 봤다.
어, <laughs> 형, 형은 그거 고를 수 있다 했잖아.
어. 어, 뭐.
그거 능력.
어.
형은 뭘 골랐을 것 같아, 형은?
고를 수, 나? 나 불이지.
어, 불?
어. <coughs> 근데 고를 순 없, 고를 순 있는데, 근데 이게 있어.
어.
이 골랐을 때 그게 자기한테 안 맞을 수도 있어. 그럼 바꿔야 돼.
아, 아.
어. 일단은
나, 나는 바람.
바람 아니야. 응, 무조건 불이야.
바람.
남자는 불이야. 이게 불이 옛날에 에이스 때부터 내려오던 거야.
어.
상남자는 불이다. 이게 에이스 때부터 내려오던 거야. 화권 에이스 알아?
아니, 몰라.
아, 불주먹 에이스 몰라?
어, 몰라.
아, 불주먹 에이스를 몰라? 그때부터 이게 불은 상남자 그걸로다가 이렇게 쭉쭉 내려온 거야. 뭐라고? 어, 어,
아니, 형이 아, 전에 쿨가이라며.
어, 쿨 가이 왜? 어.
근데 지금 뜨거운 남자냐고.
에이씨. 그거 쿨. 뜨거운 쿨.
어,
あとは任せろ。
약간 나랑 같은 포지션.
여기서 약간 꼰대 역할을 맡고 있어?
僕の邪魔 ばかりする クズどもめ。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코칭 스텝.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꼰대라니요?
全集中。水の呼吸。
코칭 스텝.
十一の型。
형이랑 닮았다고?
なぎ。
어. 내 포지션.